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길로 떠납니다. 엔제리스 럭키리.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제가 오늘 묵은 호텔은 여기 평화호텔. 일단 체크인을 먼저 좀 할게요. 추워요. 여기는 타이위안 호텔이라고, 제가 잡은 방은 잠시만요. 707호 708호, 707호 여기네요. 있습니다. 문이 열려있네요. 깨끗하고 무난하네요. 무난합니다. 뭐지? 신발장이야? 어떻게 알아? 화장실도 깨끗하네요. 신발 신고 있는 데인가? 바깥에도 한번 볼게요. 바깥도 깨끗합니다. 여기가 연변대학교 근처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약은 트립닷컴에서 약 2만원 정도? 1박에 2만원 정도 주고 방을 잡았어요. 일단 짐을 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호텔에서 나왔고요. 재밌네요. 발소리, 발 마사지장이에요. 발 마사지는 발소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점심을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이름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서.
빅 사이즈 여자.
大寒结束，是一年中气候最寒冷的季节。由于寒气的入侵，容易会引 起我们人体内的体 温偏差，助使 很多的病。
여기는 골동품을 파는 것 같아요. 여기 입구에도 밑에도 사람들이 골동품을 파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요. 지금 여기는 연길 백미성 백화점 앞입니다. 백미성 백화점 앞이고, 네, 유니클로 매장이 있어요. 유니클로 매장 백화점. 백화점 안에 들어왔어요. 백화점은 뭐 일반 백화점하고 똑같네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구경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오늘 마침 이 바지를 입고 왔는데 299원이면 6만원. 뭐 한국하고 크게 가격 차이가 없는 것 같네요. 분위기는 똑같아요. 그냥 한국이라고 할지 뭐 일본이라고 해야 될지 뭐 중국이라고 할지 뭐 전 세계 유니클로는 비슷한 어떤 컨셉을 매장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스타벅스도 있고, 네, 파리바게뜨도 있습니다. 재밌네요. 연길은 러시아가 가까이 있어서 중국에서도 러시아가 좀 가까운 편이어서 러시아 사람들이 있어서 이런 메뉴판이나 이런 것들에 또 러시아 말들이 좀 많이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층마다 다 러시아 말이 적혀 있었고요. 여기는 식품 코너인 것 같아요. 가게 이름이 서울이네요. 서울친구팔. 네, 서울친구팔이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 집이 메뉴가 되게 좀 자극적으로 생겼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마라 종류의 어떤 음식을 다루는 곳인 것 같아요. 이런 집이 있네요. 종합고기 이런 집도 있네요. 뭐 모듬이 뭐 한국 돈으로 한 16,000원, 7,000원. 연변 민족 특색 음식점. 궁금하긴 한데 저는 냉면을 먹으러 먼저 가보겠습니다. 연길도 한국하고 똑같이 인형 뽑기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디자인도 인테리어도 다 비슷합니다.
빵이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刚才取蛋糕那个谁给取的？这儿呢。
빵 맛집인가 봐요. 빵이 진짜 맛있게 생겼다. 가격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빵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식당가에 들어왔고요. 식당가에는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팝니다. 재료들이 아주 많아요. 안에도. 고기들도 많고. 오리 머리나 뭐 내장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전문적으로 파는 것 같아요.
然后这个给我来点呗，这个
중국 전통 호떡이나 이런 음식들을 파는 부분들도 있고요. 맛있어 보이죠? 가격도 좀 저렴한 것 같아요. 가 들어간 호떡 같은 건데 사람이 많아서 한번 사봤어요. 맛이 어떤가 먹어볼게요. 호떡? 담백한 호떡 같은 거? 한국 돈 800원 정도? 사람이 많았었는데 다 팔렸어요. 방금 나온 판이 다 팔렸어요. 한국 노래도 많이 나오고. 조금 보석 관련된 집이 많네요.
无论是
중국 보석, 고려 황금, 중국 상품, 양품이.
都能轻松实惠。会员进店购物，全场50元以上商品含50元，享受6.9折优惠。你没有听错。
여기는 연변 서시장이라는 곳인데요. 한국 음식들도 따로 팔고, 네, 뭐 많은 식재료들을 파는 데인 것 같아요. 한글도 너무 잘 돼 있고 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구역별로 뭐가 좀 나눠져 있는데 다 이렇게 건어물 종류도 있고 뭐 이런 종류도 있고 몬스터도 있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여기는 춘희 전통김치 라고 되어 있네요. 김치집에 사람이 많아요. 멋있네요.
서시장이었고요. 이렇게 층별로 한글로도 잘 설명이 되어 있고, 제가 봤던 1층은 이렇게 먹을 것들이 있었던 것 같고, 1A층 위로 올라가면 이제 뭐 가방, 뭐 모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저렴한 것들도 있는 것 같고, 5층에도 또 먹을 것들이 있네요. 마라볶음, 보신탕, 연잎국수, 되게 먹을 거 많네요. 굉장히 꽁꽁 얼었어요. 그래서 저기서 뭐 파는 거를 하는 거예요. 꽁꽁 얼어서. 마라탕집도 중간중간에 있는데 내일은 마라탕도 한번 먹어볼 거예요.
享受之道，只有养生之道。爱自己有道理，10月6。
어우, 치킨 맛있게 생겼는데? 야, 건물 멋있다. 건물 진짜 멋있죠? 그죠? 건물 예쁘네요. 이제 연변대학 앞에 도착했어요. 연변대학 앞에가 나중에 밤에 엄청 화려해져가지고 밤에 한번 나중에 다시 올 거예요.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여기입니다. 공호청사 연길냉면. 도착했습니다.
아, 네. 예. 고맙습니다. 아, 냉면 먹고 나와서 지나가는데 재밌는 간판이 많았어요. 식사하고 나와서 걸어서 숙소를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아, 앞에 보이는 게 강인데 이 강이 얼음 든 것 같아서 강을 지나가 보려고 해요. 건너도 되는 거 아니지? 길 지나가다가 중국의 어떤 그 작은 마트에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러시아가 가까워서 러시아 술 되게 많이 팔아요. 뭐 보드카 종류도 있는 것 같고, 뭐 가격은 이런 거는 뭐 11,000원? 이런 건 20,000원. 신기한, 그러니까 이제 진짜 찐 러시아 술들인 것 같아요. 우리가 쉽게 만날 수 없는 술들이었던 것 같고, 수입 잘 하지 않는 그런 술들이었던 것 같고. 아, 뭔가 보기만 해도 취해 보이는 좀 강한 느낌이 있네요. 그죠? 아, 뭐야 이거 96%야? 진짜로? 아, 고래밥도 있고. 오감자도 있는 거. 레이스도 있고. 가격은 한 1,000원 정도?
술 종류도 진짜 많고 되게 화려하고 예쁜 것도 많은 것 같아요. 되게 궁금해지고 가격도 저렴하고. 근데 이 고량주 맛을 모르니까. 이거 북한 술인가? 두만강 소주? 수입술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조선 대동강 맥주 2,400원, 조선 평양 맥주 1,200원. 카스도 파네요. 기린 이치방 600ml 병이 1,500원. 상당히 저렴한 것 같습니다. 참이슬도 파네. 2,000원 정도? 저렴하다. 이 마트가 되게 이렇게 완전 창고형 마트여서 한번 연변에 오시면 구경할 겸 이렇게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뭐가 뭔지 모르지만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빙천 맥주네요. 연변 맥주 400원. 야. 자, 이제 호텔에서 휴식을 좀 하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예, 과일집이 있네요. 오랜 이웃 과일점. 중국도 과일이 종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기후가 다양하니까. 연변에 또 양꼬치집이 유명하다고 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해요. 고덕지도를 찾아보니까 양꼬치집들이 생각보다 늦게까지 하더라고요. 새벽 2시, 4시 뭐 이 정도까지 운영하는 집들이 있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최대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걸어서 좀 이동을 해보려고 해요. 네. 걸어다니면 안 보이는 거, 못 보던 거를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또 걸어서 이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택시기사님이 지나가다가 이 집 진짜 맛있는 집이라고 꼭 먹어보라고.
연변이 양꼬치 그리고 보신탕 그다음에 꿔바로우 이런 것들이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보신탕은 패스하겠습니다. 밤이 되니까 화려해집니다. 갑자기. 뭐지? 색깔이 되게 예쁘네. 뭐야. 양빵. 아, 낮에 할머니들이 춤추고 있던 곳인데 밤에 이렇게 또 화려해졌습니다. 좀 화려하죠. 춤추시는 거 구경하다가 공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서 올라가 보고 있어요. 확실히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약간 밝고 조명, 막 폭죽, 색깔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장백선녀라고 되어 있네요. 백두산을 장백산이라고도 하잖아요. 아마 이 산이 백두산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풍무꼬치, 양꼬치와 술을 간단하게 먹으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풍무 양꼬치는 QR 주문 시스템이었는데 제가 중국 이심 사용이 아닌 로밍을 한 상태에서 중국 사이트로 접속이 불가했어요. 그래서 직원분의 도움을 받아 직원의 휴대기기로 주문할 수 있었어요.
또 풍무양꼬치는 북한 직원분들이 많은 곳으로 유명해서 촬영해보고 싶었는데 한국 사람인 걸 알고 응대 자체를 피하는 눈치여서 굳이 촬영하진 않았어요. 혼자였지만 갈비살, 양꼬치 등 여러 종류를 시켜 먹어보았는데 정말 한국보다 훨씬 더 맛있었어요. 재료 자체가 엄청 신선하고 괜찮았던 것 같네요.
感觉
没有吧？
喜欢。
金雪给一个我不认识的人，
啥意思？
人的精血很重要的，你知道吗？我不是说不是很喜欢你，我不是很喜欢，不知道你能不能感觉到。
那你以前碰他很少吗？
그래서 지금은 연길대학교 앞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연길대 앞쪽이 또 이제 밤에 굉장히 화려하다고 해서 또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탕후루도 팔고, 딸기도 과일도 맛있겠다. 연변대학교. 지금이 한 저녁 한 9시 정도 됐거든요. 길거리 음식도 엄청 많이 팔고. 자, 연길대학 건너편입니다. 와, 다양한 가게들이 많고 한국이다 생각이 들 만큼 정말 한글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한국말을 하는 사람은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 연길대 정문 요 횡단보도 앞에서는 요즘 유행하는 스냅 사진을 찍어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한 장에 10원, 5장에 30원, 50원 이런 식으로. 예. 여기가 약간 그 photo hotspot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여우도 있어요. 예. 여우랑 같이 사진을 찍는 건가 봐요. 재벌 인터넷
延青年，大人小孩都可以吃延边特色。
개좋은 카페도 있네요.
延青年烤肉店，经济实惠，入门体验的韩式 烤肉。
가지가지 네. 책 현황, 이거는 한국에도 있는 거 아닌가?
我喜欢。
延吉冷面最有辣白菜黄瓜丝，肉片鸡，延吉冷面最好吃。
이제 숙소에 들어왔고요. 한식 마라 맛으로 반마리를 주문했고요. 맥주는 <clears throat> 아까 사온 평양 맥주. 호텔에 지금 냉장고가 없어서 창문을 살짝 열어놓고 갔다 왔는데 충분히 맛있게 지금 차가워진 것 같아요.